이번에는 자, 서로 같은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두 개의 함수가 있습니다. 자, 두 함수 f랑 g가요. 정의역이 서로 같고요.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한 함수값도 같을 때, 이때 두 함수는 서로 같다라고 표시를 하고요. 이렇게 기호로 나타냅니다. 자, 두 개의 함수가 함수식이 같다면 당연히 같은 함수겠죠. 그런데 함수식이 같지 않더라도 정의역이 같고 정의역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다 같을 때, 이때 같은 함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확인 3번을 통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기 집합 x가 있죠. 원소가 마이너스 1과 0과 1입니다. 얘네들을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에 대해서요, 함수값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2번 먼저 볼게요. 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x고요. 다음에 fx, gx입니다. 자, 정의역은요, x가 마이너스 1과 0과 1일 때죠. 자, fx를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1이 나오죠. 0을 대입하면 0이고요. 1 대입하면 역시 1입니다. 자, 이번엔 gx 볼게요. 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제곱이니까 1이죠. 0을 대입하면 0이고요. 1 대입하면 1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정의역의 각 원소에 대해서 대응하는 y값들이 같죠. 자, 이런 경우 함수식이 같지 않더라도 정의역과 그에 따른 함수값들이 다 같죠. 이런 경우 두 함수는 같은 함수다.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1번을 또 볼게요. 1번은요. 자, 역시 표를 통해서 확인해 보면, 자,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얘는 2가 되죠. 0을 대입하면 1입니다. 다음 1을 대입하면 0이 나오죠. 자, gx를 보면, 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입니다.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고요. 1 대입하면 0이죠. 자, 같지 않죠? 이런 경우는 두 개 함수는 같은 함수가 아니죠. 자, 이렇게 서로 같은 함수를 이해하시면 됩니다.